네, 김영한입니다. 제3성전, 이런 이야기를 굉장히 요즘 많은 사람들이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제3성전을 이야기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잘못된 급진적 종말론 혹 음모론을 만드는 신사도 이단들이 이런 용어를 많이 사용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제3성전을 말하면서 어떠한 것을 조장하냐면 급진적인 종말론 음모론을 통해서 사람들을 굉장히 옥죄는 경향이 있죠. 대표적인 사람들이 데이비드 차가 이 제3성전, 세계 정부, 단일 정부, 휴거, 베리칩, 예수님의 재림 이런 것을 막 엮어서 이야기를 했죠. 박성업, 김영현, 송기철, 김종철, 또 요즘 정동수 이런 분들 제3성전을 말합니다. 이런 신사도주의자들, 세대주의자들은 이스라엘을 굉장히 중요시 여겨요. 그래서 이스라엘과 이슬람과 전쟁을 하게 되고 제3성전이 세워지게 되고 또 세계 정부가 세워지고 거기서 적그리스도가 나오고 종말이 이루어지게 되고 예수님이 재림하고 굉장히 그럴싸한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이런 급진적인 종말론, 음모론으로 이제 사람들을 몰아가는 것인데요. 이런 사람들의 문제는 무엇일까? 몇 가지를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성경적 해석의 왜곡이 있다. 신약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미 영적 성전이 완성되었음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데 다시 물리적인 성전 재건의 필요성을 이야기해요, 이 사람들이. 그런데 성경은 제3, 제4 이런 성전의 재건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제3성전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구약의 예언만 집착하게 되고 성경 전체의 구속사적인 흐름을 왜곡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냐면 이스라엘 중심주의예요. 제3성전 사상은 이스라엘의 국가적인 재건, 성전 건축, 종말론 이런 것을 이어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중심주의로 가죠. 근데 결국에 이 세대주의자들, 급진적인 종말론주의자들은 유대인뿐만 아니라 모든 민족에게 구원이, 복음이 확장되어 있는 것을 신약의 보편적인 복음 메시지를 축소시켜버려요. 그래서 구약의 사상에 얽매이게 되고 결국에는 이스라엘 땅에 제3성전이 세워진다. 이렇게 보게 되는 거죠. 세 번째는 영적 성전의 개념의 퇴색이에요. 자, 신약에서 예수님은 믿는 자들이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이미 말씀하셨어요. 근데 제3성전을 강조하면서 물리적인 성전, 그것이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보게끔 만들죠. 그리고 그 제3성전을 중심으로 티격태격 해다가 제3세계대전이 일어난다. 그리고 종말이 온다. 적그리스도가 거기서 출현하게 된다. 이렇게 몰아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뭐 적그리스도가 나타나지 않는다, 뭐 휴거가 없다, 예수님의 재림이 없다, 이걸 제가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잘못된 종말론으로 사람들을 끌어가는 약간 세대주의적인 종말론, 그리고 또 굉장히 음모론 쪽으로 사람들을 몰아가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잘못된 종말론적 열광에 사람들을 빠지게 하는 것이 굉장히 문제가 될 수 있죠. 제3성전을 말하는 사람들은 종말론에 심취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다 사실은 종말론에 심취해 있어야 합니다. 네, 맞아요. 그리고 요한계시록 우리가 잘 살펴봐야 되고 또 우리가 숙지하고 있어야 되죠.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열광주의적으로 굉장히 곡해해서 이런 것들을 풀어간다는 거예요. 제3성전이 건축되면 곧바로 예수님의 재림이 있다. 그 가운데 적그리스도가 생기게 되고 세계 유일 정부, 통합 정부 이런 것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고, 그래서 그 중심으로 적그리스도가 나오게 되고, 네, 어느 정도 맞는 말이 그 속에 있어요. 그런데 굉장히 급진적이고 세대주의적인 종말론으로 모든 것을 풀어버리니까 음모론의 사람들이 흠뻑 빠지게 만든다. 그래서 결국에 일상적인 신앙생활에 벗어나서 그런 것에 기웃기웃하게 되고 종말에만 집중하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문제는 뭐냐? 이런 제3성전을 이야기하는 사람의 문제는 신학적인 균형의 상실이라는 거예요. 성경은 종말에 대해서 많은 구절 실제로 다루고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오실 거예요. 환란이 있을 거예요. 또 적그리스도가 나타날 거예요. 네, 그런 것들이 없다라는 게 아니에요. 그렇지만 사람들로 하여금 거기에 매여서 일반적인 삶을 다 무시하고, 그리고 음모론에 빠져서 이상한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본다라는 것은 바른 신앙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3성전 사상을 강조하는 목회자들은 종말에 지나치게 집중하게 만들고 현재의 신앙의 성장, 사회적인 책임을 소홀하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이단 사상, 하나님의 교회 같은 경우도 굉장히 급진적인 종말론 사상을 갖고 있죠. 그래서 그 안에 들어가면 이혼도 일어나게 되고 가출도 일어나게 돼요. 그래서 본인들은 뭐 이혼 조장이나 가출을 조장하지 않는다라고 하지만 그 안에 빠져버리면, 이 급진적인 종말론 사상에 빠져버리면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경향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1인 시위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이 상담 전화를 했을 때 제가 받았던 사람은 실제로 이제 그런 이단에 빠져서 부인을 잃어버리고 결국에 자기도 그 속에 들어가서 16년을 있었지만 결국에 지금은 예수님을 안 믿는 것 같다. 굉장히 영적인 방황을 또 하는 사람도 제가 만나 봤습니다. 자, 이러한 급진적인 종말론은 초대교회 때 바울이 있을 때도 사실 있었어요. 그래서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두려움에 빠져서 살지 말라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종말에 대한 사상이 이렇게 퍼져 있으면 어떠한 것이 있냐면 사람들을 두려움에 빠뜨려요. 그래서 사람들로 하여금 아무 일도 하지 못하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러면 언제 그러면 예수님이 오시는 거야? 언제? 그러면 징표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오늘 본문의 성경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세 가지를 집중해라 라고 얘기해요. 첫째가 뭐냐면 배교가 있다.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배교가 있고, 두 번째는 뭐냐? 불법의 사람, 멸망의 아들이 나타난다. 그러니까 모두가 딱 봤을 때 멸망의 아들인 사람이 나타나게 된다는 거예요. 세 번째는 뭐냐? 그 멸망의 아들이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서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선포한다라는 거예요. 이랬을 때 이 세 가지가 있으면 우리가 종말이다라는 거예요. 그냥 성전을 건축하고 제3성전 같은 게 건축된다고 해서 그 마지막 종말이 오는 게 아니라 이러한 배교와 멸망의 아들, 그렇죠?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서 하나님이라고 선포하게 되면 이때 이제 종말이 가까이 왔다라는 것을 알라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성전이 지어지고 이스라엘과 이슬람이 전쟁에서 3차 세계대전이 일어나는 거, 일어날 수도 있지만 그것이 종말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배교의 행위와 적그리스도라는 인물이 드러나게 되고, 그리고 그 사람들을, 신앙인들을 핍박하게 될 때 그때 종말이 오게 된다라는 것이죠. 근데 그 성전을 우리가 이스라엘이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네. 그 성전을 이스라엘 중심 사상으로 이스라엘에 일어날 거야, 중동에 일어날 거야, 그렇게 우리가 단정 지을 수 없다. 이게 잘못된 사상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의 1절, 2절, 3절, 4절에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1절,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영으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 받았다 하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라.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이런 명백한 징조가 있은 뒤에 종말이 온다라고 바울은 이야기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바울이 또 뭘 얘기하냐면 이런 명백한 징조가 있은 뒤에 종말이 오는데 더욱 감사한 것은 7절 말씀을 보면, 자, 이러한 종말이 왔을 때 우리가 두려워 떨지 않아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역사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7절 말씀 보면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였으나 지금은 그것을 막는 자가 있어 그 중에서 옮겨질 때까지 하리라. 8절 그때 불법한 자가 나타나리니 주 예수께서 그 입의 기운으로 그를 죽이시고 강림하여 나타나심으로 패하시리라. 자, 여기 보면 분명히 불법한 자가 나타나고 또 어려움을 주지만 그 가운데서 주님이 그 입의 기운으로 그를 죽이시고 강림하여 나타나심으로 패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9절에 보면 악한 자의 나타남은 사탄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10절 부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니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받지 못함이라. 자, 악한 자는 분명히 나타납니다. 그리고 사탄의 활동을 따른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종말에 그런데 예수님께서 또 강림하셔서 그 모든 것을 다 이제 멸망시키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종말론의 신앙을 반드시 갖되 어떠한 이스라엘, 이슬람 대척, 그리고 거기에 세계 정부, 그리고 나서 적그리스도 이스라엘에서 일어날 거야, 이렇게 단정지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또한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하신 것은 말세가 되어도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일을 하면 끝까지 우리의 믿음을 지킬 수 있고, 우리가 여기서 순교하더라도 우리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믿음을 주셔서 우리가 순교하고 또 공중에서 주님을 맞이하고 영원한 천국에 우리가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큰 흐름, 그런 흐름을 우리가 알고 있다면 마지막 때가 와도 얼마든지 견뎌낼 수 있고, 그리스도가 여기 나타났다 저기 나타났다 하지 않아도 우리가 주님을 믿고 믿음대로 살아가면 핍박을 받고 죽을지라도 우리는 순교를 할지라도 구원받는 자가 될 것이고, 잘못된 오히려 이단 사상, 세대주의 사상, 이상한 신학 사상에 빠져서 우리의 젊음과 우리의 인생을 다 갈아서 거기다가 넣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보시면서 말세에 정말 주님께서 징조를 주시고 그 징조를 통해서 우리가 충분히 견뎌낼 수 있다라는 거, 주님이 우리를 도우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두려움과 염려 가운데 여러분이 있어서는 안 되고요. 잘못된 사상, 신학에 빠져서, 교리에 빠져서 여러분들의 삶을 갉아먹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기도하면서 우리뿐만 아니라 주위에 있는 사람들도 말세가 오기 전에 미혹에 빠지지 말고 온전한 신앙으로 주님을 향해서 달려가도록 우리 중보하며 기도하며 오늘 하루 또 나아가겠습니다.